방영된 황금가면 45화에서는 진우가 수연과 이혼한 것이 차화영의 계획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차화영의 눈치만 보던 진우가 그녀에게 처음으로 화를 내는 장면을 볼 수 있었죠. 45화에서는 유라의 부모님이 가짜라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는 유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버지가 유능한 사업가였지만 경비행기 사고로 인해 일찍 세상을 떠나셨고 자신에게 막대한 유산을 남기게 되었다는 사실까지 그녀의 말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이후 진우는 차화영에게 내일 당장 유라와 이혼하겠다 말했는데요. 그 말을 들은 유라가 SA그룹에 투자한 돈을 회수하겠다 말하자 진우의 이혼을 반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유라의 재산이 진짜 있는 것인지 사람을 시켜 알아보는 차화영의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유라와 이혼하려던 진우를 차화영이 만류하게 되자 진우는 술에 만취한 채로 수연을 찾아갔는데요. 그런 진우의 모습을 수연뿐만 아니라 같이 있던 동아와 집에서 나온 수연의 어머니까지 보게 되었죠. 그리고 진우가 수연의 집에서 하룻밤 신세를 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유라를 찾아간 수연은 진우가 자신의 집에 놔두고 간 넥타이를 건네며 어제 자신의 집에 놔두고 갔다는 말을 건네는데요. 그런 그녀의 말에 과거를 떠올리는 유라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도 당황하는 모습을 하나도 보여주지 않은 유라는 자신의 임신 소식을 수연에게 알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그녀의 임신 소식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수연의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차화영을 찾아가 도발하는 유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심기를 건드리는 유라에게 까불지 말라고 말하며 그녀의 재산을 조사하는 중이라 말하는 차화영의 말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런 그녀의 말에 재산보다 소중한 아이가 자신의 뱃속에 있다고 말하는 유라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유라는 차화영의 계획으로 진우와 수연이 이혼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차화영의 앞에서 말했는데요. 이후 그 말을 모두 들은 진우가 들어와 차화영에게 분노하며 진실을 묻고 있었고 처음으로 진짜 당황하는 차화영의 모습이 나오며 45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46화 예고에서는 홍선태는 차화영에게 참 무서운 사람이라 말하고 있었고 진우는 차화영이 자신의 인생을 다 망쳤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후 유라는 진우에게 이미 다 지난 일이라 말하며 차화영의 핑계를 대지 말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연의 어머니 가게의 진상 손님을 처리해주는 홍선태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고미숙은 고대철에게 누군가를 예의주시하라는 말을 하고 있었고 다음 장면에서는 SA그룹의 마이사를 만나는 수연의 모습이 나왔죠. 그리고 예고 마지막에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면 되지 않냐는 동아의 말에 SA그룹을 무너뜨리려면 꼭 해야 하는 일이라 수연이 말했는데요. 아마 동아가 말한 다른 방법을 찾자는 말은 수연이 마이사에게 접근하는 위험한 계획을 세우자 그녀를 말리려 하는 것으로 보이죠.
한편 이번 화에서는 유라가 차화영에게 자신이 재산이 있다는 사실을 밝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돈으로 차화영의 회사에 투자했다는 사실도 그녀의 말을 통해 함께 알 수 있었죠. 하지만 마지막 차화영을 도발하는 장면에서 재산보다 중요한 아이라는 유라의 말을 들었을 때 그 재산도 유라의 거짓말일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다면 유라가 SA그룹에 투자한 돈의 출처가 궁금해지는 상황이죠. 그리고 제 생각으로는 유라가 신분을 위조해 고미숙에게서 돈을 융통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고미숙은 사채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드라마 내에서도 여러 번 나온 장면이었죠. 그렇게 차화영과 진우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돈이 필요해진 유라는 자신의 신분을 위조해 고미숙에게서 돈을 빌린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고미숙이 유라가 자신에게 돈을 빌렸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분을 속이고 담보까지 거짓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고미숙은 유라에게 돈을 갚으라 협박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과연 유라의 재산은 진짜 존재하는 것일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